자, 선수 원앙마 대 후수 귀마 한수하겠습니다. 자, 상대가 육 단이시고요. 음, 빨리빨리 좀 대구 하시니까 우리도 기분 좋게 빨리빨리 가자. 모아주고 상 나가고 마진출. 상대방은 지금 우, 우원앙 전략을 쓰고 있다 이거예요. 너무 막 빠르게 온다, 막, 막, 막 달려온다, 막. 아유 참, 달려온다, 달려와. 막아 뛰어나오네. 사부장님 어서오세요. 아니 사부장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올렸다. 아, 이거 중포할까? 일단 올릴게요. 올렸다. 차를 올려서 빨리 공 틀고 상대 차를 일단 쫓아낸 다음에 공격을 조금 생각하죠. 그리고 밀고 들어오는 수가 있긴 한데, 자, 쫓아내고 어떻게 할 거냐. 마달라. 어, 저 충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천장, 천장에 <laughs> 계신 분들 이걸 잡나? 이게 밤에 계신 분들 와 이라노? 오늘 밤에 계신 분들 와 이라노? 지금 잡으면 차가 붙고 이제 마가 내려오는 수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음. 천장은 뭐야? 천장? 잡아. 잡아, 잡아. 자, 마가 달려오면은 땡기는 수가 있으니까 우선은 차가 붙어가는 것도 있고요. 음, 그럼 미, 밀어서 상대를 밀어낼까요? 이렇게? 차를 그냥 빼세요 하고, 예, 뭐 마가 이렇게 나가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마가 침투를 또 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아직 제 수비가 완벽하다고 볼 수는 없고요. 자, 내려가면은 장군수가 터질 게 뻔하기 때문에 지금 말을 뒤로 조금, 아, 그래요? 아하, 상당히 상대가 조금 빠르다. 빨라요. 포는 여기, 또 포 하는 여기. 자, 안정적인 위치에 배치를 하고 차가 조금 진출을 해보겠습니다. 미는 수도 생각해 볼 수가 있으니까. 자, 여기서는 잡으면 민다 이건가? 보강을 하고요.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음. 일단은 뒤로 제끼고 여기를 가네. 예, 고마, 고맙습니다. 계좌 찍어 <laughs> 아이디가 음, 계좌 찍어님 음, 재밌네. 자, 일단은 상대가 무슨 속셈인지를 우리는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일선을 간다. 이것도 뭐 괜찮은 판단인 것 같아요. 지금 장군수 한 번에 상대는 왕이 올라와야 되는 그런 모양새가 되거든요. 이게 좀 희한하긴 하다. 상이 막, 막 상이 못 나오니까. 아, 동브이브이님 어서오세요. 어우, 처음 뵙겠습니다. 우리 또 처음은 못 참지? 처음은 못 참지요. 자, 이제 포 넘어갈 준비도 하고요. 자, 이거는 여기를 붙습니다. 찌르면 장군, 어, 아까 포가 내려갔기 때문에 궁이 내려갈 수 있다 생각하지만 장군 궁이 내려가야죠. 뭐 생각할 자리가 없습니다. 장군의 수고했습니다. 자, 선수 귀마대 후수 원앙마. 자, 설명하는 거 잘 들으세요. 자, 상대 원앙마일 때는 집 앞쪽 막 나갑니다. 어? 포가 가면은 얘 어떻게? 주시를 하세요. 어머? 잡으면 너도 잡네. 잡으면 너도 잡네.
어떻게 해요? <laughs> 어떻게 해요? 너 어떻게? 아, 잡아라 먼저. 나 모르겠다. 지금 이제 막아 나간다 이러죠. 막아 나간다. 상대가 잡으면 뭐 쫓아내놓고 장군수 선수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나도 이제 잡고, 어, 잡으면 안 됩니다. 잡으면 왜냐면은 이 차가 죽어요. 잡으면 열면서 장군화 되기 때문에 차가 일단 빠져야 돼. 자, 그러면 이제 하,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되는 건가? <laughs> 어떻게 되는 건가? 쫓아내면 장군화잖아? 내가 유리한 거예요? 상대가 유리한 거예요? 이거 <laughs> 어지럽네. 자, 붙어 붙어 붙어. 장군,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자, 일단은 중포를 하실 준비네요. 상이 슬그머니 나가고 양득도 보이긴 한데 목적은 요거 딱 치고 가는 거. 장군 치면 그냥 포가 자연스럽게 받으면서 상으로 차를 겁니다. 자, 이거에 걸리지 않겠죠. 음, 그러면 자, 여기 어떤데? 잡으면 튀어나온다. 잡으면 잡으면 나온다. 잡으면 먹는다. 여기서가 좀 이제 골치 아프네요. <laughs> 여기서가 치고 싶은데. 자, 여기 중앙줄로 하죠. 올릴 수 있으니까. 사실 안쪽으로 모아서 안정적으로 중앙 부분을 할 수 있는데, 자, 이제는 여기가 고립이 되었다. 약간 그 느낌도 보입니다. 지금 상이 나가. 이제 포를 넘기겠다 이 뜻입니다. 민다면은 그냥 잡을 수도 있어요. 잡을까? 말까? 제가 볼 때는 그냥 여기 튀는, 튀, 튀, 튀어가는 게, 튀는 게 낫지 않나? 잡는다, 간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요거는 그냥 토끼야 됩니다. 도망갑시다. 상, 여기 가면 어떻게 돼?
치는 자리. 여기 올라갔을 때 공격이 들어오니까 조금 비상경보네요. 비상경보야. 일단 이 마의 밸런스를 깬다면 제가 충분히 좋은 상황이 될 것 같아요. 뭐죠? 이렇게 가서 양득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렇게 올리면 그냥 마가 상이 탁 뛰어나가는 것도 괜찮다 봅니다. 제 포가 지금 활용이 안 된다는 부분이 지금 단점이긴 한데 이제 그 부분을 제가 풀어내야죠. 자, 이 자리잖아. 그러니까 가자구. 가만히 놔두면은 이거 잡으니까 이거 잡을 겁니다. 이제 밸런스가 슬슬 깨지는 모양이 돼버렸어요. 그렇지. 그렇지. 마가 나온다? 그렇지. 고, 고, 그렇지. 미는 건 오케이. 한계가 있어요. 들어오는데 들어간다. 이제 포가 와서 뭐 이 자리에 붙었다 이러면 이제 그렇지. 상달라. 상달라 하죠. 자, 곁상 됐어요. 이제 뭔가 뭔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포를 여기 붙일까 여기 붙일까 이 생각인데, 중포? 나도 중포? 너도 중포니? 나도 중포야. 자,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아, 여기서 차 달라 이러면은 차가 이렇게 먹는 순간 빠이빠이입니다. 어, 아닌데? 공짠데? <laughs> 공짠데? 맙소사. 맙소사? 어? 안 먹네. 왜 안 먹을까요? 잠깐만, 이 공짜인데 왜 안 먹지? 왜 안 먹을까요? 자, 우린 통했어요 이제. 자, 상대가 이제 먹지 못한다는 점은 이제 우리가 깨우쳤으니까 준비를 합시다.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자, 포를 음, 치는 자리가 나오나? 여기를 가고 잡으면 잡고, 상대는 여기 들어오는 자리가 예, 우려스럽기 때문에 제가 일단 상대는 공성수비가 전혀 안 돼 있다. 이 부분. 그렇지. 잡을 줄 알았어요. 잡을 줄 알았어. 잡을 줄 알았지. 근데 다음 수가 없어요. 이 뭐예요? 이 뭐예요? 밀겠다 이 뜻인가? 간다면 우주겠다는 거야? 그래요? 밀겠다 이 뜻인가? 음... 자, 잡을 수 없나? 어, 잡을 수 없, 없나? 어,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다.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돼요? 이거 죽었다, 차가. 내게 내가 죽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내게 내가 죽었네. 아, 이거 잡잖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자, 노린 대로죠. 자, 상, 이 마가 죽었잖아요. 살을 잡은 거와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마사대가 된 거예요. 와, 이거, 이거 노렸다는 거 아무도 몰랐을걸? 그럼 저는 이제 포가 있고 상대는 포가 한 마리밖에 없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유리하지. 당겨. 제가 양포잖아요. 양포지 않습니까? 상이 어디? 딱딱 위치를 잘 찍어보세요. 어, 김지성님 어서오세요. 위치를 잘 찍어봐야 됩니다. 여기서는 장기는 여기서 어떤 위치를 잘, 잘 찍어보느냐에 따라서 승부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제 넘어가면 이 병이 죽는다 이거죠. 어? 그렇습니까? 그래요. 병까지 죽으면은 점수의 격차가 지금 삼, 이 점 오 점에서 이제 사, 뭐 오 점까지. 포장? 아, no no no. 이렇게 하나씩 이제 잡으면 됩니다. 어때요? 어때요? 갈 데가 없죠. 제가 상대가 제가 차가 어, 죽, 죽은 것처럼 보였죠. 상대도 지금 차가 여기 걸렸기 때문에 자, 충분히 마, 마졸대를 한다 이거예요. 마졸대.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모아주고, 이거 상이 있죠. 네, 이제 남은 조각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안 된다. 이럴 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방심하면 절대 안 됩니다. 상대는 바보가 아니거든요. 바보가 아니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건 뭐 잡으면 그만인데. 예, 끝나겠네요. 맞나요? 박수. 자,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상대는 오 단. 오, 전적수도 상당히 많아요. 자, 경험이 많다는 거지. 자, 마진출. 자, 퍼넘고. 여러분들 전판에 어, 차 걸렸으니까 지는 거 아니야? 이 생각했죠. 여러분들 생각을 제가 다 읽었습니다. <laughs> 다 읽었어요. 어, 저, 졌잖아 이러면서. 자, 마진출까지. 자, 차가 나오는지 우측 차가 올라가는 건지 중포하는 건지. 자, 중포를 한다면은 차를 진출해서, 자, 일단 차대를 우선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거 아는지를 좀 볼게요. 올라가. 오, 이거 좀 뭔가 불안한데. 치고 차가 붙는다, 뭐 이런 생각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러려면은 일단 포가 이 자리에 오는 게 좋아요. 왜? 뭐 가면은 뭐 잡고 갈 수도 있겠지만 여기 딱 치고 가면은 오, 왜? 예사롭지 않다. 어, 잠깐만. <laughs> 예사롭지 않은데? 쟤 치나? 듣고 있나? 자, 봅시다. 자, 듣고 있나 보고 있나? 자, 우리는 듣고 있나 보고 있나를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다. 간혹 여기서요, 말을 뒤로 빼면은, 견마를 하겠다고 뒤로 빼면은 상대 포가 여기 탁 치버립니다. 그러면 먹었을 때 차가 일선 붙으면은 이 마가 꼼짝없이 죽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살을 올려도 된, 되는, 되는 상황인데, 저는 뭐 궁을 이렇게 빼는 것도 괜찮다. 잠깐만, 빼는 게 맞나? 틀면은 곁에 붙고, 붙. 에이, 가. 좌틀! 우리는 좌틀로 갑시다. 좌틀로. 차가 붙어서 이렇게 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차는 사선에 해서 여기 조금 단단하게 <clears throat> 지키는 수순으로 가겠습니다.
뭐 당장 치고 장군은 안 되니까. 월스 상이 나오나요? 제법인데? <laughs> 넘어오면 차가 죽습니다. 우와, 뭐지? 우와, 이건 뭐야? 이 빠지게만 빠지게 만드는 매력이란 무언가? 자, 상대가 지금 포를 넘기게 되면 제 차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이제 잡고 뭔가 나오면서 장군하겠다 이 뜻인가요? 음, 궁을 한번 뺄까요? 뭐 치고 나오는 데는 약간은 무리는 있는데 상대가 차가 이렇게 붙으면 따라올 수도 있고요. 치고 여기를 치고 차가 붙을 수도 있다, 있다 이거요. 말이 꼬이네. 있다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자, 좋아요 한 번씩 부, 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녁 방송인데 자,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이게 마가 나왔다는 거는 뭔가요? 뭐 치겠다는 건가? 뭘까? 친다. 뭐지? 일단 모르겠어요. 들어가. 잡고 잡고 모르겠어요. 일단 봐야 돼요. 포가 왔다가 여기 오겠다 약간 그 생각일 수도 있는데. 자, 요렇게 가서 뭐 찌르는 것도 하나 보이는데요. 찌르기는 조금은 아깝다. 사실 상대가 이 산길이 열리는 자리이긴 한, 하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를 치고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 수를 생각하시는 건지 난 잘 모르겠네. 난 잘 모르겠어요. 자, 올리는 수 한번 볼까요? 사실 올리는 게 이게 맞나 싶기도 한데 올리면 차가 잡, 잡잖아? 그럼 올라가면은 어디로 가?
약간 뭐 당황스러울 수가 있는데 올려! 모르겠다. 공격 들어가. 잡으면 올라가면서 차 걸고 맞았고, 잡으면 잡고. 차가 삼선으로 이제 가는 자리가 저는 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 수를 지금 둔 겁니다. 예? 맞아요. 먹고 장군이 안 되니까 이거 잡을지 말지 고민 엄청 할 수 있어요. 아, 거기를 가신다. 그러면은 이거는 나한테 도움되는 수지. 자, 피하고. 장군 정도는 상이 나가면서 그냥 예, 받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왔다. 승부처가 왔네요. 찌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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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달라. 잠깐만, 이거 아, 빠, 빠지는구나. 역시 지금 잘 받아야 되는 게 이게 포장이 나오니까 그 부분이 제가 좀 우려스럽다는 거지요. 잡으면 이렇게 잡는데 요것도 참 애매하네요. 여기 있는 내려가면 바로 포장이니까 가면은 포장 친다 나간다. 나가보죠. 상장이 있네. 아, 상장이 있구나. 이거는 좀 위험하다. 위험하네요. 아이, 위험하네. 상장이 있네. 상장이 있구나. 자, 여기서 이제 승부처가 되겠죠? 잡고 상장은 올라갑니다. 일단 상도 걸려있고. 음, 상자침이 이렇게 받아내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죠? 이렇게 해서 오히려 도와주는 수가 될 수가 있어서. 포 달라? 포를 달라? 그거는 이거 잡지 않나? 잡아보죠. 이거는 포를 지키죠, 말을. 어허, 이거는 조금 수읽기가 미스가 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이거 자, 얘를 잡 난리가 났어요 지금. 상대 수읽기가 지금 난리가 났어. <clears throat> 지켜주고 한 번에 간다. 한 번에 가. 여기 이제 뒤로 오면은 포달라 상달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바로 상 먹으며. 그렇죠. 예. 상대는 실수를 하신 거예요. 여기서 수읽기가 미스가 난 거라고 봐야죠. 자, 이 자리 포달라. 이제 박살이 납니다. 여기서 여기 잡고, 어, 물론 이렇게 했을 때 상대포가 넘어가는 자리도 뭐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장군수 이거 어떻게 받을 거냐가 이제 위험한 순간이 됩니다. 장군! 천궁을 하네요. 살을 올려주고 이제 포가 왔다 갔다 장군하면 끝나는데, 그죠? 뒤를 붙기도 좀 애매한데 장, 여기서 이제 차달라. 차달라면 장군 받는다, 빠진다. 일단은 뭐 여기 궁을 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차장 포장이 나오니까 한번 받겠다는 거죠. 뭐 이렇게 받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포장이 있으니까 궁이 내려갈 수 없고 중앙 부분도 못 들어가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넘어 포장에 장군에 뭐 장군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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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보이는데요. 자, 포가 일단은 이렇게 가서 들어갈 수는 없어요. 내려오면서 포장에 차가 죽기 때문에. 자, 여기.